남편은 친한 지인의 소개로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직업도 안정적이고 이름 있는 회사 다니고 있고 나이 차도 크게 나지 않았지만 무엇보다 가장 좋았던 건 대화가 참 잘 통하는 사람이라서였어요. 제가 특별하게 어려운 사람은 아니지만 취미생활 하나만큼은 독특한 걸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남편도 같은 취미생활을 가지고 있었고 저보다 그 분야에 대한 지식이 더 풍부했기에 둘이서 대화만 나눠도 시간이 가는 줄 모를 정도였습니다. 저랑 같은 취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것도 보기 드문데 저보다 더 깊게 알고 있는 사람이었으니 참 놀라웠어요. 남편 또한 보기 드물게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을 만났기에 저희는 시간을 함께 보내면 보낼수록 서로가 잘 통하고 마음이 잘 맞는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일 년 반 정도를 만나면서 자연스럽게 저랑 남편은 결혼도 당연히 하겠다는 생각을 갖기 시작했어요. 그만큼 연애하는 동안 별다른 다툼도 없었고 좋았거든요. 결혼을 함에 있어서 두 사람이 좋으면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던 건 제가 잘못 생각했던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친정 부모님께서도 두 분이서 지방에서 만나 아무것도 없이 무작정 서울로 올라와서 자리를 잡으셨어요. 갑부재벌이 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디 가서 아쉬운 소리 할 만큼도 아니고 서울에 아파트 하나 가지고 있고 노후 준비 끝나 계신 상황이거든요. 친정 부모님이 해내셨듯이 저 또한 두 사람이 서로 합이 잘 맞고 그러면 어떤 고난도 이겨낼 수 있고 행복한 인생을 잘 풀어나갈 거라고 생각했던 게 제 오산이었습니다. 결혼을 할 때 현실적인 조건을 따지는 이유가 괜히 있던 게 아니었지요. 그때는 이게 정답이 정해져 있는 것도 아닌데 돈은 얼마를 모아야 하고 월급은 얼마가 되어야 하고 제 인생을 틀 안에 정의해 놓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이것저것 재고 따지고 해야 하나 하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저 남편이란 사람에 대한 믿음과 확신이 있었기에 결혼을 결심한 겁니다. 그리고 남편 또한 저와 같은 마음이고 친정 부모님이 해내셨듯이 두 사람이서 같이 험한 인생을 헤쳐나가겠다는 의지가 있었기에 저와 결혼을 하기로 결정한 거라 생각했었지요. 하지만 그런 저희 생각이 바뀌는 데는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가 않았습니다. 결혼 전까지 다툼 한 번 없이 사이좋던 저희가 결혼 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충돌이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가식으로 저를 대하는 걸 원치는 않지만 적어도 남편이 그동안은 연애하면서 저에게 억지로 맞춰주던 부분이 있었고 이제는 결혼했으니 자기 목소리를 내는 거였다면 차라리 들어주기라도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를 더 열받게 만들던 건 남편과 저 두 사람은 딱히 그 어떤 문제라 할 만한 것들이 없었습니다. 항상 부부싸움을 하게 되면 그 문제는 시댁에서 제공을 했거든요.
저희 결혼은 반반 결혼을 했습니다. 서로 직장에서 자리 다 잡은 상태로 처음 만나게 되었던 데다가 둘이서 모아놓은 돈만 가지고도 충분히 시작을 할 수 있었어요. 특히 저나 남편 회사가 서울이 아니고 서울에서 조금 벗어난 지역에 있던 회사다 보니 딱히 집을 구하는데도 큰 돈을 쓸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두 사람의 힘으로 가능한 결혼이었고 저 또한 친정 부모님께 손 벌릴 생각이 없었기에 남편에게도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다른 게 아니라 시부모님 상황이 안 좋은 편이라는 사실을 결혼을 하고 나서 알게 되었습니다. 친정처럼 노후 준비가 끝나 있던 상황이 아니었거든요. 그거에 더불어 남편 위로 형이 한 명, 누나가 한 명 있는데 두 사람 다 어떤 결혼 생활을 했는지 모르지만 두 사람 다 이혼을 한 상태였어요. 그래서 시부모님 댁에서 얹혀 살고 있던 상황이었지요. 이 사실 또한 결혼 전에는 알지 못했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신혼여행 다녀온 후 인사드리러 간 날에 방에서 나오는 아주버님과 신우를 보고 그제서야 알게 되었던 사실이지요. 그 사실을 알았던 당시에도 남편에게는 이 사실을 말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크게 따져묻지는 않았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이 저희 결혼 생활에 영향을 주겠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시부모님 노후 준비에 대한 부분이야 저희가 당장 어떻게 할 수 있던 상황도 아니고 이러나 저러나 남편 형제들이 아주버님과 신우에서 삼남매였기 때문에 나중에 가서 연금 생활 하시고 모자란 부분에 대해서는 삼남매끼리 나눠서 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했으니 말이지요. 그렇게 희망적이게 해결될 일이었다면 여기에 사연도 보내지 않았을 겁니다. 남편과 제가 신혼집을 구한 곳이 두 사람의 직장 근처이기도 하지만 시부모님 댁에서도 가까운 편이었어요. 저는 원래 결혼 전에는 서울에서 출퇴근을 했지만 오히려 자차가 있으면 이쪽에서 출퇴근하는 게 더 가까웠던 이유도 있고 굳이 없는 형편에 대출까지 껴가며 서울에 집 구하는 게 능사는 아니라고 생각해서 신혼집 위치에 대해서는 전혀 불만이 없었습니다. 거기에 이쪽 지역이 큰 회사가 이래저래 많이 있는 지역이라서 주변에 필요한 것도 다 있고 불편한 게 따로 없는 지역이거든요. 그런데 신혼생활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부터 식가족들이 난데없이 저희 집에 들이닥치는 경우가 종종 생겼습니다. 첫 번째 시작은 신우였어요. 신우 같은 경우는 서울에서 친구를 만난다니 남자를 만나러 간다니 하면서 그렇게 시도 때도 없이 서울을 들락날락거렸습니다. 신우가 어디서 누구를 만나던 제가 알바는 아니었지요. 그런데 정말 어이없는 일이 일어났어요. 한참 새벽 시간인데 난데없는 초인종 소리에 잠에서 깨버렸습니다. 누군가 하고 나가보니 술에 아주 곤죽이 된 신우가 문 앞에 서 있더군요. 왜 살고 있는 집 내버려두고 여기로 왔나 싶었어요.
남편한테도 뭐 하는 거 있냐니까 그런 거 없답니다. 일단 손님 방에서 재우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신우한테 자초지종을 물었더니 집까지 가려면 택시비가 더 나와서 중간에 있는 저희 집으로 왔다고 하는 거예요. 저희 집이 시댁하고 얼마 먼 거리가 아닙니다. 그런데 신우의 말은 새벽 시간에 택시 타면 할증의 요금이 얼마나 비싼지 아느냐 하면서 시부모님 댁까지 가면 만 원이 더 나온다고 뻔뻔하게 나오더군요. 아무튼 신우한테는 말도 없이 이렇게 술 먹고 동생 집에 오는 거는 조금 아닌 것 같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그냥 귓등으로 들었나 봅니다. 그 뒤로 며칠 지나지 않아서 똑같은 일이 발생했거든요. 아닌 밤중에 새벽에 술 먹고 놀러온 신우 때문에 잠도 달아나 버리고 하니 그게 그렇게 스트레스였어요. 더 이야기했다가는 신우하고 대판 싸울 것 같아서 남편한테 알아서 해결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해결한답시고 조치한 게 어이가 없더라고요. 신우한테 저희 집 비밀번호를 알려줘 버렸더군요. 그 뒤로부터는 신우가 그냥 틈만 나면 문 따고 들어와서 자고 가게 되었습니다. 그 사실만으로도 참을 수 없지만 그나마 신우의 경우는 다른 식가족들에 비하면 세 발의 피라서 신경 쓸 것도 없었어요. 차라리 비밀번호를 알려주니까 지 혼자 조용히 들어왔다가 저희 출근하고 나면 쥐도새도 모르게 집으로 돌아갔거든요. 여전히 신우가 지멋대로 비밀번호 눌러서 집에 들락날락 하는 게 기분이 나쁘긴 하지만 적어도 자기가 자고 간 자리는 정리해놓고 머리카락 한 올 남기지 않고 싹 정리해놓은 뒤에 아무것도 안 건드렸었어요. 그러니 이 경우는 거의 양반이라고 봐도 무방하지요. 아주버님의 경우에는 집들이 이후로 저희 집에 한 번도 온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조용히 와서 문 따고 조용히 있다가 나가는 신우보다 아주버님이 더 싫었어요. 아주버님의 경우에는 왜 이혼했는지 이유는 듣지 못했지만 조금 겪어보니 무슨 이유인지 딱 알겠더라고요. 아주버님이 거의 알코올의존증 비슷할 정도로 그렇게 술을 퍼마시는 사람이었어요. 아마 아주버님 전처의 경우에 그걸 견디다 못해 이혼을 하게 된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주버님이 결혼 생활에 실패하고 시댁에 들어가고부터는 그렇게 더 술을 달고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조용히 술만 먹으면 다행인데 주정이 지나치다 못해서 도를 넘어섰다고 하더라고요. 엄마 아빠 못 살아보는 건 물론이고 아주 집에 사람만 보이면 그렇게 난리를 친다고요. 그래서 시부모님이 주말이고 평일이고 할 것 없이 아주버님 눈치 보이고 무섭다고 그 집에서 단 일 분도 못 있겠다면서 저희 집으로 찾아오시는 거예요. 출근할 때 시부모님이 저희 집으로 오시면 그건 그거대로 신경이 쓰였습니다. 괜히 뭐 집 청소라도 안 되어 있나 감시는 하지 않을까, 안방 같은 거 뒤져보지는 않을까 그런 것들 말이에요.
그래서 그건 그거대로 스트레스를 받았고 퇴근하고 돌아왔는데 집에 계시면 그건 그거대로 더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내 집인데도 퇴근 후에 쉰다는 느낌이 들지가 않았고 계속 눈치가 보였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남편은 제가 불편해하는 걸 옆에서 보면서도 저한테 상의도 없이 시부모님한테 일단 이 집에 언제든지 오셔서 지내도 된다고 말을 하는 겁니다. 형님이 하루빨리 털어내고 이겨내서 술을 끊어야 할 텐데 걱정이란 말만 하면서요. 아무리 시부모님과 아주버님 상황을 알고 있다고 해도 특히나 이제 막 결혼한 제 입장에서는 시부모님이 어렵고 불편할 수밖에 없잖아요. 차라리 저한테 상황이 이러하니 이해를 해달라 미리 양해를 구하던가? 아니면 적어도 그렇게 하기로 정했다고 미리 언질이라도 줬으면 제가 그렇게 서운하지라도 않았을 겁니다. 신우야 정말 안 마주치면 안 마주칠 수 있지만 시부모님은 항상 마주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 거기에 평일이고 주말이고 가리지 않고 찾아오니 더 문제였어요. 그렇다고 아주버님 알코올의존증 고쳐준다고 병원을 알아보거나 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똥이 무서워서 피하나 더러워서 피하지 신부였어요. 조금만 차 타고 오면 막내 아들 며느리네로 피신을 하면 되는데 뭐가 문제냐 하는 식이었지요. 말도 없이 찾아오실 때도 많아서 신우가 저러는 게 집안 내력인가 싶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언젠가 하루는 또 저희한테 말도 없이 출근해 있는 빈집에 찾아와서 잠깐 쉬다 가셨나 봐요. 제가 오래 앉아서 하는 일을 하느라 허리가 조금 부실한 편입니다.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결혼할 때 침대는 정말 비싸고 좋은 걸로 해가지고 왔거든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어차피 빈집이니 뭐가 문제겠냐고 생각했는지 안방문을 열고 들어와 제 침대에서 낮잠을 주무셨나 봅니다. 이틀 연속으로 찾아오신 적은 없었는데 그 다음날 찾아와서 제 침대에서 자보니까 허리 아픈 것도 없고 너무 좋다고. 그래서 그 침대에서 자러 오셨다고 하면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날은 아주버님이 딱히 술을 입에 대서 난동을 부린 것도 아닌데 그저 며느리 침대가 편하다고 그거 뺏어서 거기서 하루 주무시고 가실 생각으로 찾아오신 거였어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시부모님한테 침대도 양보 못하냐고 하실 분들도 있지만 하루 이틀이어야지 양보를 하지요. 처음에야 정말 아주버님 술주정 부리는 등살에 고생하는 시부모님 불쌍해서라도 저희 집에 찾아오는 걸 눈 감아줬다면 이제는 그냥 아주버님은 문제도 아니고 내 침대 뺏어서 주무시겠다고 말도 없이 문 따고 들어오는데 그때마다 아주 스트레스로 죽겠더라고요. 그래서 남편하고 처음 싸우게 된 것이 식가족이 난데없이 집으로 문 따고 들어오는 문제로 제가 말을 한마디 꺼내게 되면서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아닌 건 아닌 거다 하고 한마디를 했는데 남편은 다른 걸 떠나서 제가 시부모님을 불편해한다는 사실에 대해서 서운하다고 하더라고요. 이 사람이 말해 요지를 파악을 못한 건가 싶었습니다.
시부모님이 불편한 건 맞지만 그건 이틀 삼일꼴로 찾아와서 이제는 안방까지 차지하려 드는 게 불편하다고 말했습니다. 게다가 이미 신혼생활 시작하고 신우가 처음 찾아온 걸 시작으로 세 달 가까이 시달리기만 하다가 날이 갈수록 도가 지나치니 처음 한마디를 꺼낸 거였잖아요. 남편도 사실 이 상황이 자기와 시가족들이 잘못하고 있는 걸 알고는 있는지 제 말에 대꾸는 따로 못하더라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상황이 나아지는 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이후부터는 괜히 더 눈치가 보여서 그런가? 신우가 몰래 다녀간 날이나 시부모님이 왔다 가시면 남편이 더 예민하고 날카로워져서 있더라고요. 어디 한번 해보라는 식으로 말입니다. 얼마나 제 발이 저리면 저러나 싶었지요. 남편이 자기 가족들한테 유독 약하고 싫은 소리 못하는 건 어느 정도 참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결하려는 의지도 없이 그저 제가 며느리니까 희생을 감내해야 한다는 태도로 나오니 해결이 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이런 문제는 남편이 중심만 잘 잡아준다면 끝날 일이나 마찬가지잖아요. 식가족들이 비밀번호 눌러서 자연스럽게 문 따고 들어오는 게 주된 갈등의 이유였으니 어떻게든 그걸 못하게만 한다면 쉽사리 해결될 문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남편한테 강하게 나가기로 정했어요. 남편이 퇴근하고 들어왔을 때 제가 남편 보는 앞에서 현관문 비밀번호를 바꿔버렸습니다. 그리고 남편한테는 이제 신우나 시부모님께 비밀번호를 알려주지 말라고 했어요. 제가 너무 강경하게 나간 걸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는 이상 해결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저한테 짜증을 내면서 이 집이 너 혼자 집인 줄 아냐고 하면서 우리 반반 결혼했으니까 이 집의 반은 자기 거나 마찬가지라고 하더군요. 그러니 자기 가족들이 원할 때 언제나 와도 되는 거 아니냐고 말이죠. 그래서 저도 여태까지 직접 꺼낸 적 없는 말을 했습니다. 반반 결혼 이야기 잘 꺼냈다고 우리 똑같이 반반 결혼했는데 왜 니네 가족이 한 달에 이십 일은 우리 집에 와서 지내야 하는 거냐고. 그리고 그 불편함을 왜 나만 겪어야 되냐고 따졌어요. 반반 결혼했으니까 나도 집에서 스트레스 안 받고 쉴 권리가 있는 거 아니냐고. 나 혼자 참을 일이 아니니 당신 말대로 공평하게 한번 해보자고 했습니다. 남편도 그 말에는 아무 말도 못 하더라고요. 하기야 매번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내 부모고 내 누나고 내 형 일인데 당신이 좀 참아달라고 입버릇처럼 이야기해왔으니 제 말에는 토를 달 수 없었겠지요. 신우 일은 해결지었고 시부모님 일만 남았습니다. 시부모님의 경우에는 그렇다고 제가 우리 집에 출입금지를 시키라는 말을 할 수 없었기에 남편한테 시부모님과 상의해서 이렇게 하라고 해결책을 말해줬어요. 일단 아주버님의 경우 병원에서 상담을 받든 치료를 시작하든 해서 더 이상 술은 근처에도 가져다 대지 못하게 하라고요.
아주버님한테도 시부모님한테도 술을 끊게 만드는 것보다 좋은 해결책은 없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시부모님이 우리 집에 오신다면 적어도 하루 전에 미리 말해주기로요. 그러면 저는 그날에는 친정으로 가 있겠다고 했습니다. 괜히 시부모님 오셔서 눈치 보고 불편할 바에야 저도 부모님 곁에서 편하게 하루 쉬다 오겠다고요. 시부모님이 한 달에 스무 번도 넘게 오시면 나도 친정에서 이십 일이 넘게 있을 거고 그런 기간이 길어지면 사실 결혼 생활을 이어갈 필요도 없는 것 아니겠냐며 본뜻이 담긴 경고를 해줬어요. 남편도 제가 강경하게 나오니 알아먹었는지 알겠다고 당장 시부모님하고 이야기를 해보겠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다음날에 퇴근하고 오니 시부모님이 저희 집에 들어와서는 아주 살쾡이 눈을 하고 저를 한 대 칠 기세로 노려보고 계시더라고요. 저를 보자마자 한다는 말이 아주 며느리 하나 잘못 받아가지고 저 때문에 형제들 우애가 무너지고 부모 자식 간의 사이가 멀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집 귀한 장남을 정신병원에 보내라고 하질 않나. 우리 딸 돈 좀 아끼겠다는데 그게 그렇게 눈꼴 시렵다고 눈에 불을 켠다고 하질 않나. 이젠 하다못해 부모가 자식 보러 오는데 그것도 못하게 하고 이혼 가지고 협박하면서 시부모님과 남편 사이를 제가 멀어지게 하고 있다고 아주 세상이 말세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모든 걸 길게 생각해서 가장 좋은 방법을 생각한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시부모님은 제 생각보다 훨씬 더 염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남편은 화가 머리끝까지 나 있는 자기 부모님 눈치 보면서 어쩔 줄을 몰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디 더 좋은 생각이 있냐고 물어봤어요. 저도 더는 이렇게는 살고 싶지 않다고, 모든 불편함을 저 혼자만 감내하고 싶지 않다고, 오죽했으면 제가 이렇게까지 나왔겠냐고까지 말했습니다. 이제 더는 물러설 곳이 없다고 생각하니 오히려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해결책이라고 제시한 게 정말 어이가 없어서 그냥 해결책이고 자시고 됐다 그러고 준비한 이혼 서류 꺼내서 남편 앞에 던져줬습니다. 시어머니가 해결책이라고 한 말이 어이가 없었네요. 자기들이 이 집에 와서 지내는 게 그렇게 억울하고 불공평하면 너도 니네 부모 이 집에 와서 지내게 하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니냐입니다. 아주버님도 새장가 가게 되면 술이고 뭐고 다 끊고 정신 차릴 거 아니겠냐고. 이참에 당신들은 짐 싸들고 와서 아예 우리 집으로 합가를 하겠다더군요. 그러면 아주버님 집이고 뭐고 다 해결되니 새장가 준비도 할 수 있고 정신 차리는 건 시간 문제라고요. 그리고 나서는 저희 친정부모님 집에 신우가 가서 살면 딱 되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신우가 저희 집에 새벽에 찾아올 일도 없고 신우도 할 일이 많아서 서울 갈 일이 많은데 아예 서울에 거처가 생기는 거 아니냐고 돈도 많이 아끼겠다고요. 이 말을 듣고 좋은 방법이라고 당장 그렇게 하자고 할 사람이 세상에나 있을까요? 정말 어이가 없다 못해 소름이 다 돋더군요. 남편은 부모님 눈치 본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걸 알고 있음에도 눈치만 보고 있더라고요. 결혼이라는 게 두 사람이서 사이가 좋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던 걸 고쳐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집안에 거지가 한 명 있으면 그 거지 도와주겠다고 사이가 나빠지는 일이 허다하다는데 이건 하다못해 온 집안 식구들이 죄다 거지다 보니 사이가 나빠지고 끝날 일이 아니라 갈라서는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혼 서류도 이렇게 될 걸 예상하고 준비한 거였는데 막상 이혼 서류 집어던지니까 큰소리 치던 시어머니도 엄마 편 든다고 아무 말도 못하던 남편도 어쩔 줄을 몰라 하면서 다시 생각해보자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더 볼 것도 없다 싶었어서 됐다고 했습니다. 제가 어떻게든 해결책을 제시했을 때 백 퍼센트 지키지는 못하더라도 따라가는 척이라도 했으면 저도 어느 정도 불편함 감수하고 좋은 게 좋은 거다 넘어갔을 거예요. 반년 만에 이혼하게 되었지만 제 결정에 후회는 없습니다. 혼자서 이혼한 신우부터 알코올 중독 아주버님과 염치 없는 시부모님 모시며 평생을 그 집구석의 기둥으로 살아가게 하는 것만큼 커다란 복수는 또 없다고 생각해요. 잠깐 저랑 결혼 생활하면서 그 기둥 역할 탈출했던 그 짧은 시간이 남편 인생에서 두 번은 없을 행복한 시간이었다는 걸 깨닫는다면 평생을 땅을 치면서 후회하게 될 것이니까 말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